아, 여기 또 좋은 댓글 달아주신 분 계십니다. 그 제가 또 올린 그 쇼츠 영상인데 여기 제목은 그거예요. 책임과 권한의 분산이라고 하는 또 쇼츠 영상이 있습니다. 이제 이거는 여러분 아시겠지만 이제 쇼츠 영상 같은 경우는 우리 원래 본 영상이 있으면 그 본 영상의 일부를 이렇게 편집해가지고 이렇게 올리잖아요. 근데, 어, 이 내용은 그거예요. 이제 우리 기계 설계라고 하는 부분들이 사실상 우리가 이제 여기 댓글에서 얘기하다 보면은 우리가 뭔가를 다 책임을 져야 되고 혼자 가져가 뭐 이렇게 좀 우리가 얘기는 하고 있지만 사실상 이제 이거는 포괄적인 얘기죠. 기계 설계라고 하는 업무 자체가 그렇다. 근데 이제 기계 설계라고 하는 거를 갖다가 물론 이제 혼자서, 예, 북치고 장구치고 이제 그렇게 하셔야 되는 분들도 있겠지만 보통 팀 단위로 많이 움직이죠. 예, 팀 단위로 많이 움직이고 또 옆에 또 같이 협력하는 부서가 또 있을 수도 있어요. 대부분 또 협력하는 부서나 또 업체가 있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설계를 하면서 책임이 좀 과중해. 어, 내가 할 일이 많아. 그러면 어떻게 된다? 예, 분산을 시킨다. 언제부터? 예, 뭐 신입사원이 들어와서 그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예, 뭐 한 중간관리자 정도? 그러니까 뭐 과장급만 돼도 이제 그렇게 생각이 들면서 이렇게 일을 분산을 한다. 일을 분산을 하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책임도 분산이 되더라. 뭐 그런 내용의 쇼츠입니다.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말고, 음, 그렇게 할 수 있는 또 방법론적인 것도 있으니까 좀 너무 걱정하지 말고 좀 한번 해보자. 네, 그런 내용이에요. 네, 그런 내용인데 여기에 이제 달린 다, 댓글입니다. 네, 한번 제가 읽어드릴게요. 당연 자기가 잘못한 것은 책임을 져야겠지만 설계는 참 그런 것 같습니다. 네. 눈으로 확연하게 표가 나니 끝내는 설계가 잘못했다로 가더군요. 책상에 일, 책상에서 일을 하니 표도 안 나고 솔직히 대우도 그다지 없고 오류에 대한 불안감 등 땡땡땡. 예. 그게 요즘 후배님들이 없어지는 것 같네요. 그러니까 이분도 어, 예, 좀 이렇게 뒤에 후배들, 예, 후배들이 지금 좀 잘 안 들어오는 것 같아요. 이분이 계신 그쪽 분야도. 예. 책임을 따지기 전에 일부터 해결해야 되는데 잘못만을 따지고 있으니 말씀도 맞습니다. 하지만 직책의 무게는 생각보다 많더군요. 책임의 분산이라는 말 이해합니다. 하지만 그것도 힘들더군요. 네, 아직 설계로 밥 먹고 있지만 쉽지 않네요. 대신 멘탈이 강하다면 분명 미래가 있다고 봅니다. 어떤 일이든지, 예, 버티면 됩니다. 이렇게 했는데, 음, 어, 예, 참 여러분들 어떠세요? <laughs> 네, 어, 우리 최훈규님 반갑습니다. 네, 제가 답변은 조금 이따가 또 드리도록 할게요. 좀 들어보시면 좀 어떠세요, 여러분들? 네, 이분이 지금 하시는 말씀이, 어쨌든 뭐 책임을 분산하는 거, 예, 그것도 좋은데 그래도 힘들다. 예, 하지만 예, 분명 우리 멘탈에 있어서 버틴다 그러면은, 예, 어떤 일이 버티면은 미래는 있다. 이렇게 좀 긍정적으로 어쨌든 끝을 내주셨는데 그런 것 같아요. 저도 이 라이브도 하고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제 뭐 소통한다고 얘기도 하고 또 영상도 만들고 하지만 항상 결론은 그거예요. 내가 이 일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라고 하면 이제 우리 영상을 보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많은 분들이 기계 설계 어때요? 뭐 전기보다 좋아요? 뭐 이런 식으로 우리는 가잖아요. 항상. 예. 뭐 미래, 뭐 앞으로 뭐 먹고 살만 해요? 뭐, 어, 뭐 이렇게 가잖아요. 근데 사실은 지금 제가 뭐 다른 직종은 뭐지, 뭐 전기라든가 여러분들이 많이 생각하는 무슨 뭐 이렇게 관리직 이런 것들하고 나는 다른 보고 있는데, 우리 기계는 버티, 버티는 사람들이 이겨요. 항상 보면은. 네, 그러니까 제가 이런 말을 내가 한 적이 있나? 라이브에서. 제가 늘 우리 후배들한테 하는 얘기 있거든요. 우리 기계에서는 해본 놈이 장땡이다. 해본 놈이 장땡이다. 해본 사람이 장땡이라고. 근데 그 해본 게 점점 점점 많아지면 어때요? 장땡이 점점 점점 많아져. 확률적으로. 예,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음, 그 좀 잘 버텼으면 좋겠는데 항상 보면 그래요. 내가 선택할 수 있는 차선이 있거나 차선, 차선이 있거나 대안이 있거나 아니면 그당 내가 버텨야 될 이유가 없으면 그게 버티기 힘듭니다. 그 말은 뭐냐면은 지금 우리 기계 쪽에서 특히 설계 파트에서 일하시는 많은 우리 설계 엔지니어들 보면은 좋게 얘기하면은 뚝심 있게, 아까 여기 말씀하신 것처럼 멘탈 강하게 버틴 거고, 나쁘게 말하면 진짜 오갈 데 없어서 버틴 거고, 예, 뭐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어, 지금 어, 기계 설계하시는 분들한테 제가 뭐, 뭐 지금 힘들더라도 버티세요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뭐 좀 대안이 있고 더 좋은 데 갈 수 있으면은 그쪽으로 가야죠, 당연히. 예, 근데 이제 그게 아니고 내가 여기서 또 쌓아놓은 어떤 기득권 아니면 어떤 노하우, 기술이 있어. 그런데 그걸 버리고 딴 데를 가는 게 갔었을 때 과연 새로 시작하는 게 그만큼의 메리트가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보시고, 없다 그러면 이거 하셔야 되는 거고, 기계 설계 그냥 하셔야 되는 거고, 예. 그렇죠? 예. 그렇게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